이스라엘에서는 보리의 첫 수확을 거두면 첫 열매지 않습니까? 이 첫 열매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초실절, 첫 열매, 초실절을 기념을 합니다. 초실절 그 다음 날부터 시작해서 7주가 지나면 7 곱하기 7이잖아요. 49일째 되는 날 칠칠절을 지킵니다. 또 그날은 보리 추수를 마무리한다라고 해가지고 맥추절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한편 이 칠칠절과 맥추절 대신에 거슬러 올라가서 초실절 다음 날부터가 아니라 그 당일날부터 시작해서 50일째, 그래서 오순절이다. 자, 그러니까 같은 날인데 칠칠절과 맥추절과 오순절 서로 다른 세 이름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요, 바로 이날 이 맥추절, 이스라엘의 감사절기죠. 이 맥추절을 살펴보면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이유가 무엇이냐, 또 어떻게 우리가 감사를 해야 할 것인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 가나안 땅은 물이 척박합니다. 물이 거의 없습니다. 오로지 물을 얻을 수 있고 농사할 수 있는 것은 파종기에 하나님께서 하늘을 열어 이른 비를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추수기에는 또한 늦은 비를 보내주시는 겁니다. 그 중간에는 매일마다 하루에 한 번씩 새벽에 내리는 이슬을 통해서 그들은 물을 얻고 파종하고 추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늘에서 내리는 빗물을 의존하여 농사짓는 논밭을 일컬어서 여러분 천수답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천수답. 이처럼 이스라엘의 추수는요, 오로지 하나님이 베푸시는 천수답의 은혜를 통해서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은 하나님만이 보리 추수를 가능케 하신 우리의 복의 근원이 되십니다. 이것을 맥추절을 통해서 신앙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맥추 감사주일, 내가 누리는 모든 것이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는 이 귀한 믿음의 고백, 신앙 고백, 우리 모두 한 사람 빠짐없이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는 믿음의 수준만큼 하는 겁니다. 이건 절대적이에요. 믿음의 수준만큼. 믿음 있는 사람은요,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감사의 조건들을 아주 감별사와 같이 잘 발견을 해냅니다. 늘 감사가 있어요, 그 삶에. 믿음이 없는 사람은 너무 환경은 풍요롭고 모든 것이 갖춰져 있는데 이 감사의 제목을 하나도 추려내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즘에 나에게 감사가 있느냐 없느냐 이걸 한번 가만히 살펴보세요. 그걸 통해서, 그 감사를 통하여 나의 신앙생활과 믿음의 상태를 지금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감사는 자유민의 특권입니다. 출애굽하여 해방되니 자유민이 됐습니다. 자유민의 신분으로 이제는 마음껏 농사짓고 살면서 감사도 할 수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속과 죄사함을 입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자유민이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 출애굽의 사람들이 된 것이죠. 내게 부족함이 있어도 연약함이 가득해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물질적으로 세상적으로 환경과 조건적으로는 누릴 수 있는 것이 별로 없다 할지라도 내게 구원 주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진정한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는 믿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현재 좀 어렵고 현재 좀 힘들고 현재 좀 답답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선제적으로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